로마서 8장 28절과 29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며 한 걸음씩 순종의 삶을 이어갈 때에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에 맞게 세부 사항이 서로 매일 천처럼 짜여집니다. 그래서 결국 천이 완성되면 그 세부 사항들을 비로소 큰 그림 안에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매 순간순간은 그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도 그저 한 걸음씩만 알게 하여 주십니다. 그것이 우리를 위한 가장 안전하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전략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미리 아셨습니다. 우리에 관한 계획을 완벽하게 세워두셨습니다. 하늘의 책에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의 부르심과 운명은 어떤 것인지 이미 정하셨고 기록해 두셨습니다. 시편 139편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하늘의 책이 열립니다. 그 책에 기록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정하신 우리의 운명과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우리가 기도할 때 계시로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성령님도 우리를 위해 초월적인 중보기도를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초월적인 중보기도 하시는 내용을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우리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지혜의 영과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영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도록 분별하도록 초자연적으로 보여주십니다. 네 번째로 우리의 영이 성령님과 하나 되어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즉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의 영과 계시의 영을 더 풍성하게 전수해 주십니다. 그때 우리는 하늘의 책에 있는 우리의 그 다음 여정에 대해 그리고 그 다음 발걸음에 대해 듣게 되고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을 위한 완전한 계획을 창세 전에 세워두셨습니다. 하늘에는 우리 각 사람에 대한 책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기 위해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기 위해서 먼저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정렬되어야 합니다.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하는 마음의 자세로 기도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 자세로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하늘의 계획이 우리 안에 계시되고 우리가 주님께 받은 계시에 순종할 때 비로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하나씩 한 걸음씩 성취해 나갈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29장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제가 새 번역으로도 읽겠습니다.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오직 나만이 알고 있다. 내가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재앙이 아니라 번영이다. 너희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우리의 미래에 대한 희망과 평안 그리고 번영의 계획이 하나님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하여 주님께 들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친밀하게 대해 주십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사람, 즉 성령 안에서 뜨겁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지혜의 영과 계시의 영을 풍성하게 전수해 주십니다. 에베소서 1장을 참조하십시오. 지혜의 영은 하나님의 세계와 그 법칙을 이해하는 초월적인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의 법칙이 있습니다. 주님의 교회도 주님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것을 아는 것은 지혜의 영으로 깨닫고 알 수 있습니다. 믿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의 질서를 알아야 합니다. 주님의 교회에서 운용되는 주님의 교회의 법칙도 알아야 합니다. 계시의 영은 하나님이 열어주셔서 비로소 보게 되는 영적인 세계의 실상을 현실을 보듯이 꿰뚫어 보는 것입니다. 지혜의 영과 계시의 영은 함께 일합니다. 계시의 영으로 알게 된 진리와 영적인 세계를 현실에 적용할 때 지혜의 영이 필요합니다. 자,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를 계속 제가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오직 가장 먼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기 위해 기도합니다. 여기에서 벗어난 기도는 우상숭배에 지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나의 삶에 가야 할 길이, 즉 나의 부르심과 운명이 하늘의 책에 이미 기록되어 있기에 나를 창조하시고 나의 삶의 길을 미리 계획하신 하나님에게 여쭈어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시고 언제나 나의 편이신 것을 믿으십시오. 주님은 나를 돕는 자시니 누가 나를 대적하리요? 뿐만 아니라 주님의 완전한 계획을 우리도 신뢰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친절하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 다음 나의 모든 선택과 결정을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는 나의 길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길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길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바르게 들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나를 미리 아셨고 나의 삶의 길을 미리 정하신 하나님의 계획에 나의 뜻을 맞추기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잘 분별하려면 성경의 진리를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성경의 진리를 바르게 깨닫지 못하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예민하게 분별하지도 못합니다. 매일 성경 말씀을 한 조각씩 묵상하여 먹고 성령님께서 우리 영에 계시하여 주시는 말씀의 의미를 깨달아야 계시된 믿음이 우리 안에 차곡차곡 매일 쌓여집니다. 말씀을 깨닫고 먹을수록 영적인 분별력도 자랍니다. 말씀을 먹고 순종할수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권세와 능력도 더욱 강하여집니다. 일곱 번째로 성도의 삶은 전쟁이고 우리가 기도해야만 승리가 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분별하여 그 뜻대로 순종할 때에도 언제나 전쟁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악한 마귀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할수록 더욱더 강하게 우리를 대적하며 막으려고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는 전쟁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순종할 때에도 전쟁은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한 다음에 대적자 마귀가 교회를 속이기 위해 사용하는 악한 마귀의 계략, 즉 심리 조종술과 이세벨의 유혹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마귀의 일을 우리가 막아설 수 있고 그들의 일을 파괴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높은 계시를 받기 위해 기도합니다. 마귀를 이기고 승리하기 위해 기도합니다. 아홉 번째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기도는 주님과의 동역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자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기도는 엄밀히 사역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는 사역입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주님과 동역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하고 하나님의 뜻과 우리 자신을 일치시키면 마귀를 이길 힘과 전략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십니다. 10번째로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성령은 우리를 위해 초월적인 중보자가 되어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중보기도 하십니다. 매우 초월적인 강력한 능력으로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기도하여 우리의 영의 귀를 기울이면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죠. 11번째, 우리가 말씀과 성령께 순복할 때 하나님의 천사들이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우리를 돕습니다. 우리의 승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이며 우리가 반드시 승리하도록 하나님은 하늘에서 우리의 길을 미리 준비해 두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때 천사들은 우리를 위해 일합니다. 12번째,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에 가셔서 우리의 과거를 치유하시고 청산해 주십니다. 과거에 우리의 삶에 들어와 우리를 대적하고 있는 악한 마귀의 계략을 가르쳐 주십니다. 13번째로 우리가 성령을 힘입어 어둠을 몰아내도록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초월적인 힘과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14번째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기도할 때 하늘의 천군 천사를 보내주십니다. 시편 139편 5절을 제가 패션 번역으로 나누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길을 준비하기 위해 나의 미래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나의 과거의 해로부터 나를 지키려고 친절함으로 나의 뒤에서 나를 따라오셨습니다. 주님은 내 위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아멘. 예, 주님이 내 머리에 안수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과거에 가셨고 미래에도 가셨습니다. 주님은 나를 보호하시기 위해서요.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16번째, 우리의 기도는 영적 전쟁이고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은 사실상 마귀와의 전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 중에 중요한 것은 모든 전쟁이 끝난 이후에도 우리가 지쳐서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바른 자세로 서 있기 위하여 전신 갑주를 입고 무장해야 합니다. 그래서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전신갑주를 입혀주십니다. 여러분, 쉬지 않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을 강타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랫동안 기도했던 어려운 주제들을 하나님께서 오셔서 함께 돌파해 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영광스러운 신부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빛의 전사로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을 다듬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더 높은 차원의 전사가 되도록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기름 부을 준비가 되셨습니다. 기도하시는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에게 응답을 가지고 오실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이어가겠습니다.